안녕하세요. 차트 손오공입니다. 세이코인 어제 비트코인의 하락이 있으면서 나머지 알트코인들, 다른 기본적인 알트코인들이 지금 오늘 현재 보이는 것처럼 5%에서 10%까지, 많게는 15%까지 엄청난 큰 하락을 보여주었습니다. 폴리메쉬 같은 경우에는 보이시는 것처럼 어제 38%까지도 하루 동안 하락을 했는데요. 이 비트코인이 이렇게 크게 올라와 있는 만큼 현재 구간에서 만약에 조금만 하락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알트코인들은 그에 반해 몇 배 이상 올랐기 때문에 10%, 20%는 우습게 금방 떨어져 버릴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한 자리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2주간은 횡보 구간이 나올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하락이 나올 관점은 아니라는 거 명심하셔야 될 것 같고, 다만 이런 하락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코인에 비해 세이코인은 많이 하락이 안 나왔습니다. 그 이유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력들이 지금 모아놓은 물량이 있기 때문에 이 아래까지 떨어지면은 모아서 물량을 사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기 때문에 가격 유지를 하기 위해 추가적으로 매수를 하면서 물량을 버티고 있는 건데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에 상응하듯이 밑에 지지라인은 지켜주면서 하락 거의 없이 유지 부분으로 지켜낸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이 느릴 뿐이지 언젠가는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징조를 여러 가지로 보여주고 있다. 첫 번째는 계속 지속적인 계단식 상승이고, 두 번째는 거래량, 늘어나지 않는 거래량에 비해 시가총액은 꾸준하게 계속 증가하고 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어제 같은 다른 코인들, 알트코인들 전부 하락하는 하락장에서도 가격 유지를 하면서 크게 내려가지 않고 버텨주었다. 이렇게 세 가지로 좀 볼 수 있을 텐데요. 이런 결과나 내용을 토대로 보았을 때 세이코인은 조만간 상승이 나올 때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이코인 한번 지금 현재 상황 살펴보면은 바이낸스에서 비중 35%까지 더 미국 거래소에서 매수세 증가하며 늘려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다른 거래소는 지금 후오비 거래소가 원래 있었는데 지금 후오비 거래소 부분이 제외되고 이 0.6%까지 빠졌고, 국내 거래소에서 비중이 27%까지 늘어나지 않고 비슷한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현재 비중 자체는 가장 많은 건 해외 미국 거래소 1등 거래소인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비중을 가장 많이 현재 보유하고 있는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이코인 지금 올라가는 기준점 날짜를 잡으면은 10월 20일부터 오늘이 11월 1일이기 때문에 약 10일가량 조금씩 꾸준하게 130원부터 150원까지 약 퍼센트지로는 4% 정도, 하루에 1% 조금 넘게 오른 수준인데요. 이렇게 1%씩 꾸준하게 모아서 조금 조금씩 올라가다가 결국에는 한 번에 크게 쏘아 올리게 되면은 기존 지지 라인인 200원대만 뚫어준다고 하더라도 그 위로는 매물대가 지금 거의 남아있는 게 없어서 한 번에 크게 쏘아 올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때 크게 쏘아 올리는 타이밍에 여러분들 매수하시게 되면 늦게 되기 때문에 그 전에 매수해 두시고 수익 보실 수 있는 방법을 찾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저희가 무료로 공개하고 알려드릴 건데요. 도움 드리는 이유는 다른 거 없습니다. 저희 쪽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희 채널이 크고 유튜버가 커지는데 큰 도움이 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시고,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은 정보 받아가셔야 되잖아요. 정보 어디서 받을 수 있냐? 위에 상단에 지금 번호 한번 띄워드렸고, 이쪽으로 7세입니다. 7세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100% 지금 무료로 도움 드리고 있고요. 남겨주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희가 자동 참여 되십니다. 10월달 이벤트는 마무리 잘 됐고요. 11월 한 달간 다시 한번 말까지 이벤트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더리움 현재 240만원 상당의 이더리움 한 분 선정해서 랜덤으로 지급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자동 참여 되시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세이코인 이번에 올라갔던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같이 이런 큰 수익 한번 보고 싶다고 하시면은 문자 남겨주십시오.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코인도 보시면 7월 달부터 10월 달까지 약 5원, 퍼센티지로는 15% 정도밖에 안 올랐었는데 한 번에 70% 올라갔죠. 이렇게 물량 모아있는 코인이 세이코인이라고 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참여하셔가지고 수익 실현하시고, 가격도 보시면 비슷합니다. 2,700억대로 비슷하니까 수익 실현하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 남겨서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